축복합니다. 비 오는 날 꽃을 바라봅니다. 꽃잎의 앞모양도 뒷모양도 여전히 꽃입니다. 우리가 어디서 보느냐에 따라서 꽃 모양은 다를 수 있지만 여전히 꽃입니다. 오늘도 나의 삶의 현장 속에 있는 곳이 장소가 다르지만 여전히 나는 나 자신입니다. 주어진 삶의 환경 속에서 나는 나 자신으로 사는 것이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. 앞뒤 모두가 다 꽃입니다. 내 인생의 과거, 현재, 미래가 꽃과 같은 향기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로 응원합니다. 이날도 어제보다 더 귀한 하루, 오늘보다 내일이 더 소중한 하루가 되기 위하여 행진하고 출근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사는 삶의 현장 속에 기쁨의 꽃이 피어나기를 축복합니다.